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갱년기에 효과가 있으면서 생리통을 완화하고 골반, 하체 순환에 도움이 되는 동작을 해볼 거예요. 양쪽 다리를 앞으로 펴고 어깨 넓이만큼 열어서 엉덩이를 똑같이 움직여서 맞춰보고 양손 등 뒤로 편안하게 놓으시고요. 다리 반 접을 거예요. 다리 넓이는 어깨보다 조금 넓게 열어줘요. 무릎 양쪽으로 바닥에 닿을 수 있도록 천천히 왔다 갔다 움직이면서 고관절을 먼저 풀어주겠습니다. 고관절이 많이 굳어 있는 분들은 무릎이 바닥에 잘 안 닿을 수 있으니까 하실 수 있는 만큼 천천히 움직여 보세요. 고관절이 풀어져야지 하체 순환도 잘 되고 골반, 틀어진 골반 교정에도 좋아요. 양쪽을 했을 때 항상 안 되는 쪽, 불편한 쪽을 더 많이 움직여 주시면 더 도움이 됩니다. 예, 이제 무릎을 한쪽으로 이렇게 틀어서 발을 뒤쪽으로 조금 당겨서 놓으실 건데요. 양 무릎 위치를 똑같이 맞추고, 예, 접은 다리 쪽은 발등이 바닥에 닿도록, 예, 엉덩이를 앞쪽으로 올렸다가 엉덩이가 바닥에 닿도록 숭아쪽으로 이렇게 눌러주실 거예요. 앞손은 무릎, 접은 다리는 발목을 잡고 골반을 앞뒤로 움직이세요. 그러면 여기 고관절이 풀어지면서 부드럽게 돼요. 예, 왔다 갔다 움직여 줄게요. 예, 엉덩이가 바닥에 닿은 채로 유지해 볼게요. 양쪽 골반 맞추시고, 어, 등은 쭉 펴서 몸통은 정면을 볼 수 있도록. 이제 발등, 무릎, 고관절, 이 하체 관절이 안 좋으신 분들은 이 동작도 조금 힘드실 수 있어요. 안 되시면 엉덩이 조금 들어서라도 본인에게 적당한 자극만 오면 되니까 너무 무리하게 안 하셔도 됩니다. 네, 자 이제 요 상태 잡으시고 양손을 머리 위로 깍지 껴서 숨 마시고 내쉬면서 골반은 바닥으로 밀고 팔은 위로 한번 쭉 밀어 볼게요. 네, 마시고 살짝 풀었다가 다시 내쉬면서 척추 기지개 펴듯이 위로 늘리고 이번에는 시선 손등 보세요. 네, 고개만 정면으로. 네, 숨 마시고 내쉬면서 오른쪽으로 내려줄 거예요. 이때 이제 몸통을 오른쪽으로 내리면 오른쪽 고관절, 발목, 무릎으로 조금 더 자극이 오겠죠. 적당한 자극까지 내려보세요. 마시고 제자리. 한 번 더 내쉬며 천천히 늘립니다. 이때 주의하실 사항이 있어요. 반대쪽 엉덩이가 같이 따라오지 않도록 골반은 꾹 눌러서 하세요.
마시고 내쉬며 팔 풀고 반대 똑같이 갈게요. 다리를 예, 반대쪽으로 못 놓고 아까 똑같아요. 엉덩이 앞뒤로 왔다 갔다 움직여 줄게요. 뒤쪽 발등은 바닥으로 엉덩이 들었다가 바닥에 닿도록 충분히 움직여서 푸세요. 이 양쪽으로 차이가 많이 나는 분들은 골반이 많이 틀어져 있거나 다리 길이가 어, 틀어져 있어서 한쪽이 더 짧을 확률이 높거든요. 그럴 때는 내가 안 되는 쪽을 평소에 조금 더 많이 해서 양쪽 골반이 똑같이 맞춰질 수 있도록 해보세요. 이번에도 엉덩이 바닥으로 내리고 척추를 위로 길게 펴서 머리 위로 양손 깍지, 숨을 마시고 내쉬며 기지개 펴듯이 척추 위로, 양쪽 엉덩이는 바닥으로 꾹 눌러서 마시고 양손 풀었다가 내쉬면서 다시 한번. 이번에는 턱을 들어서 손등 보세요. 고개만 정면, 숨 마시고 내쉬며 기울여 줄게요. 접은 다리 쪽 발목 무릎 고관절이 살짝 자극이 올 정도까지 늘리시면 돼요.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며 풀어줍니다. 이제 발바닥을 마주보게 할 거예요. 나비 자세예요. 발바닥 이렇게 마주보게 해서 뒤꿈치를 엉덩이 쪽으로 더 당기고 양 무릎을 본인이 봤을 때 한쪽에 혹시 이렇게 올라간 쪽이 있으면 무릎 똑같이 맞춰서 양손 발 아래 깍지, 무릎을 위아래로 가볍게 움직여 볼게요. 자, 내 무릎이 더 많이 올라갔거나 고관절이 더 많이 굳어 있는 쪽을 신경 써서 조금 더 크게 크게 움직여서 하세요. 아, 지금 하시는 이 나비 자세는 생리통에 굉장히 좋아요. 골반 하체 순환에도 도움이 됩니다. 양무릎 바닥으로 내가 내릴 수 있는 만큼 내리고 숨을 마시고 척추를 펴서 내쉬면서 상체를 내려볼 거예요. 아, 안 되시면 적당한 자극까지 가고, 잘 되시면 무릎이 바닥으로 더 내려서 상체를, 내 얼굴을 바닥과 가깝게 내려줍니다. 적당한 자극만큼 하시고요. 여기서 양쪽 엉덩이는 바닥으로 살짝 눌러서 엉덩이를 조이고 계세요. 호흡 두 번 할게요. 숨을 마시고 내쉬며 양쪽 엉덩이 조이고 다시 마시고 내쉬고 돌아올게요. 마시고 천천히 올라와서 내쉬며 풀어줍니다. 예, 골반 안쪽 조금 당기시니까 두 다리를 접어서 양손을 감싸 안고 얼굴을 무릎으로 내려서 골반 안쪽 긴장 풀리게 잠깐 쉬세요. 이 동작이 안 되시면 주먹을 두 개 쥐신 다음에 이마를 주먹 위로 내려놓고 쉬셔도 돼요. 네, 다음 자세 이제 한쪽 다리를 옆으로 펴고 한쪽 다리는 아까 나비 자세처럼 반 접을 거예요. 이 다리 넓이는 너무 많이 안 열어도 되니까 골반 정렬, 예, 정면 본 상태에서 적당한 자극만큼만 열어주시면 돼요. 다리가 많이 굳어 있는 분들은 다리 앞쪽으로 조금 더 당겨서 하실게요. 잘 되시면 발끝 당기고, 발끝 당기는 게 힘들면 그냥 하시면 돼요. 예, 같은 손으로 발끝 잡고 발끝이 안 잡히시면 정강이 잡으세요. 반대 팔을 크게 허리 뒤로 감을 거예요. 저는 이게 허리 뒤쪽까지 가지만 이 힘드신 분은 그냥 허리 뒤로 이렇게 감으세요. 감는 이유가 어깨 말린 거를 펴기 위해서 감는 거니까, 아, 반대쪽 어깨와 가슴을 완전히 펴서 시선은 반대쪽 보고 이 상태에서 숨을 마시고 허리 펴고 내쉬면서 기울여 줄 거예요. 예, 팔꿈치 살짝 구부려서 시선은 반대쪽 천정 보고, 예, 뒤로 이 감은 팔 쪽 어깨를 조금 더 천정 쪽으로 돌려서 하세요. 옆구리 쪽, 어깨 쪽, 등 쪽으로 자극이 오고요. 기울어진 쪽, 이 허벅지, 다리 뒤쪽이 쭉 늘어나는 정도까지 하시면 돼요. 마시고 내쉬며 이제 팔을 풀어서 손바닥이 위로 보게 예, 올려놓고 숨을 마시고 허리 펴고 어깨는 내리고 내쉬면서 옆으로 늘려줄 건데, 아, 나는 이 동작을 했는데 목이나 어깨가 불편하다. 그럼 손을 머리 뒤로 잡고 하실 거고요. 괜찮으시면 팔꿈치를 무릎 앞쪽으로 내려서 이 팔을 예, 옆구리 측면을 늘리듯이 쭉 늘리고 예, 잠깐 유지해 볼게요. 네, 옆구리 쪽도 늘어나고 골반 안쪽도 늘어나요. 호흡 숨 마시고 후 내쉬면서 이 엉덩이를 바닥으로 더 꾹 눌러서 측면쪽 자극에 집중해 보세요. 자, 잘 되면 이 팔을 귀 뒤쪽으로 넘겨서 반대쪽 발끝 잡으실 건데 뭐 여기까지는 힘들게 안 하셔도 되니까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유지해 볼게요. 호흡 두 번 하고 올라올게요. 숨을 마시고 후 내쉬고 다시 마셨다가 내쉽니다. 천천히 올라오세요. 숨을 마시고 옆구리 하나씩 하나씩 제자리로. 자, 옆구리 많이 당겼죠? 후 내쉬며 힘을 빼고 잠깐 쉬세요. 다리도 힘 빼고 이 측면 쪽 자극 왔던 곳 힘 빼고 쉬세요.
자, 이게 옆구리 군살 빼는 데도 좋고요. 골반 열어주는 동작이라서 갱년기 때 호르몬 분비 촉진도 좋고 골반 순환에 도움을 줘서 여성분들 골반 건강에 도움이 많이 되는 동작이에요. 네, 이제 다리를 툴툴툴 털어서 반대쪽 갈게요. 다리 위치를 바꿔서 놓고 잘 되시면 발끝, 힘들면 정강이 잡고 반대 팔을 크게 허리 뒤로 감고 몸통도 살짝 돌려서 어깨 내리고 숨 마시고 내쉬며 옆구리 늘립니다. 네, 어떤 동작이든지 너무 무리하게 하면 몸에 힘이 들어가니까 가볍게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또 동작 유지할 때는 자극이 오는 내 몸 부위로 집중해 보세요. 마시고 천천히 풀어서 내쉬며 이제 팔을 펴고 다시 숨 마시고 내쉬며 팔 펴서 천천히 늘리고 목 어깨 불편하시면 손 머리 뒤로, 잘 되시면 발꿈치 아래로 내려서 팔을 길게 늘려볼게요. 몸통은 앞이 아니고 몸통은 천정 쪽이에요. 네, 숨을 마시고 후 내쉬고 적당한 자극까지 유지합니다. 네, 자극에 집중하면서 내가 평상시에 안 쓰던 측면 쪽이 늘어나요. 호흡 두 번 숨을 마시고 내쉬고 다시 마시고 내쉽니다. 천천히 올라올게요. 숨을 마시고 천천히 올라와서 내쉬며 옆구리 긴장 풀고 다리도 힘 빼고 쉴게요. 네, 양쪽 측면 쪽이 안 움직이던 부분이라서 약간 뻐근할 거예요. 그래서 이거 풀어줄 거예요. 다리 앞으로 펴서 옆구리 긴장 풀릴 수 있도록 가볍게 왔다 갔다 움직이세요. 이때 몸통을 왔다 갔다 움직일 때 얼굴은 그냥 정면 보고 몸통만 움직이셔야 돼요. 네, 이제 양쪽 다리를 같이 열어주는 자세. 예, 두 다리를 툭툭 털어서 적당한 자극까지 열 거예요. 너무 많이 안 열어도 되니까 내 몸에 맞게 하세요. 양손 바닥을 짚고 예, 내 골반하고 허리를 앞쪽으로 이렇게 밀 거예요. 앞뒤로 왔다 갔다 움직이세요. 자, 앞으로 구부리기가 안 되시는 분들은 이 자세를 조금 많이 연습을 하세요. 어, 그러면 어, 골반 안쪽 고관절이 풀어지면서 앞으로 내려가는 동작에 도움이 됩니다.
예, 자 이제 허리 쭉 펴서 숨을 마시고 내쉬면서 한 뼘 앞으로 나가 볼게요. 잘 되시면 저처럼 발끝 당기고 힘드시면 발끝 신경 안 쓰셔도 돼요. 숨을 마시고 내쉬며 한 뼘 앞으로. 힘드시면 여기까지 숨을 마시고 내쉬며 잘 되시면 팔을 앞으로 쭉 펴서, 예. 자, 아랫배 바닥에 닿고 턱 바닥, 예, 이 상태까지. 예, 이제 호흡하면서 엉덩이 조일 거예요. 숨을 마시고 내쉬면 엉덩이 살짝 조이고 허벅지 골반 안쪽 자극이 올 거예요. 자극에 집중하고 다시 숨을 마셨다가 내쉬고, 네, 호흡 한 번 더 하고 올라올게요. 숨을 마시고 내쉽니다. 자, 이 동작이 골반 안쪽을 자극해요. 아까 제가 갱년기에 또 생리통에 도움이 된다 그랬죠? 이 자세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니까 할 수 있는 만큼 꾸준히 해보세요. 돌아올게요. 양손 몸쪽으로 하나씩 당겨서 돌아오시고요. 다리를 툴툴툴툴 타세요. 이 손을 모아서 허벅지 안쪽 자극 왔던 곳 막 두들겨서 풀어줄게요. 네, 자, 지금은 다리를 다 여는 동작이죠. 마지막 자세. 골반을 반대로 어, 수축해주는 자세예요. 다리 반 접어서, 예, 한쪽 다리는 안으로 먼저 접고 위에 다리를 포개서 놓을 거예요. 두 무릎이 같은 위치에, 예, 닿게 잡으시고요. 어, 척추를 쭉 펴서 양손으로 발바닥 짚고 숨을 마시고 내쉬면서 상체를 천천히 어, 내릴게요. 이때 양쪽 엉덩이는 들리지 않도록 하셔서 내리시면 돼요. 여기서도 엉덩이 조이세요. 이 동작은 골반을 수축해서 골반 모양을 예쁘게 만들어주고요. 예, 치질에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는 동작이에요. 네, 마시고 돌아오고 내쉬며 풀고 반대쪽이에요. 예, 제가 옆모습으로 할게요. 이렇게 반대쪽 다리 하나 반대쪽 바꿔서 엉덩이 맞추고 뒤꿈치를 몸쪽으로 당기고 무릎 끝선 맞추시고요. 숨을 마시고 내쉬면서 상체 내릴 거예요. 네, 엉덩이를 댈 수 있으면 바닥으로 상체를 꾹 내려서 엉덩이 조이고 유지하세요.
돌아옵니다. 마시고 내쉬며 풀고. 자, 이제 각자 양쪽을 했을 때 불편한 쪽 각자 해볼게요. 어, 저도 이쪽이 불편해서 안 되는 쪽으로. 여러분도 양쪽을 했을 때 불편한 쪽이 있거든요. 불편한 쪽 한 번 더 할게요. 양손 발바닥 짚고 숨 마시고 내쉬며 상체를 다시 내립니다. 아, 이 동작 해주시면 골반 모양이 굉장히 예뻐져요. 골반을 수축해서 틀어진 골반을 맞춰주기 때문에. 네, 끝까지 내려가시고 엉덩이는 바닥으로 더 꾹 내리세요. 돌아올게요. 마시고 천천히 올라와서 내쉬며 풀어줍니다. 자, 이제 다리 풀어놓고 골반 양쪽으로 왔다 갔다 움직여서 고관절 긴장을 풀어줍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마칠게요. 혼자 하실 때는 조금 시간을 더 많이 두고 천천히 하시는 게 도움이 되고요. 항상 안 되는 쪽을 한 번 또 두 번 이상 해주시는 게 도움이 됩니다. 예, 인사할게요. 나마스테.